네, 일상의 언어로 이야기하는 문학과 예술. 우리가 진정 하고 싶었던 말은 무엇이었는지 찾아가는 채널, 문학 팔레트 김석희입니다. 오늘 팔레트 에세이 시간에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가오나시 이야기를 좀 더 본격적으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오나시에 대해서 그 지브리 스타지오의 프로듀서인 스즈키 토시오는 현대 일본인들의 무표정한 얼굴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렇지만 일본 사람뿐만 아니라 모든 현대인들을 대표하는 어떤 욕망 코드로 읽을 수 있는 존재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가오나시는 계속 뭘 먹죠. 먹음으로써 비대해지고 또 비대해짐으로써 욕망이 좀 더 커집니다. 네, 그리고 탐욕스러워지죠. 다 자본주의의 상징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스기다 마사키라는 분은 가오나시가 얼굴만 없는 것이 아니라 말로 표현할 만한 자기를 가지지 못한 자라고 말했습니다. 다른 캐릭터들은 모두 컬러풀한 의상을 입고 있죠. 예, 나름대로 자기 역할을 나타내요. 예, 그런데 가오나시는 검은 천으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뒤집어 쓰고 있어서 그게 옷인지 아니면 원래 자기 몸인지 알 수 없어요. 게다가 몸이 반투명한 존재입니다. 무정형이죠. 미야자키 하야오 감독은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 대해서 이 영화는 먹은 것을 토해내는 영화라고 표현했습니다. 과연 먹은 걸 토해내는 존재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를 들면 오쿠사레 사마라는 존재가 나오죠. 예, 목욕탕에 찾아왔던 손님, 굉장히 지저분한, 알고 보니 강의 신이었죠. 그래서 목욕을 하고 나니까 모든 걸 막 토해내놓고 갔는데 거기에 보면 인간이 만든 무기, 그 다음에 문명의 잔재들이 가득하죠. 이 존재가 사실은 알고 보니까 강의 신이었어요. 네, 또 토해내는 존재가 누가 있을까요? 하쿠도 있어요. 하쿠는 유바바의 언니인 제니바의 도장을 삼키죠. 예, 그래서 굉장히 괴로워하다가 나중에 센이 준 약을 먹고 토해내죠. 예, 영화 전반에 걸쳐서 이렇게 토하는 존재들이 있어요. 먹은 걸 토하는 존재들. 그렇지만 역시 가장 강렬하게 토해내는 존재는 그렇습니다. 가오나시죠. 네, 가오나시가 가장 많은 걸 먹고 가장 많은 걸 토해냅니다. 가오나시가 욕망을 가지게 된 것은 타인의 욕구를 깨닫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저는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네, 천신만고 끝에 일을 하게 된 센이 커다란 목욕통을 씻어놓으라는 명을 받게 되죠. 예, 린이라는 동료가 가서 약탕 표차를 받아와야 그 목욕통을 씻을 수 있다고 말해요. 그래서 약탕 표차를 받으러 갔는데 거기 종업원이 주지 않죠, 그거를. 그래서 굉장히 난처한 상황에 처합니다. 이걸 지켜보던 가오나시가 표차를 꺼내서 센에게 건네주죠.
치히로가 욕탕으로 돌아가려고 하자 가오나시는 뒤따라가서 더 많은 표차를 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센은 그걸 거부하죠. 그래서 하나면 충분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네, 센의 활약으로 강의 신이 오물을 토해내고 깨끗해진 몸으로 돌아가요. 예, 그 뒤에 수많은 사금이 남습니다. 네, 목욕탕을 나갔는데 때가 아니라 사금이 남는다니 얼마나 고마운 일입니까? 네, 종업원들은 모두 흥분하죠. 그래서 사금을 다들 주우려고 난리가 나요. 네, 근데 이걸 지켜보던 유바바는 다들 나가라고 합니다. 예, 그래놓고 자기 혼자 기뻐하죠. 이 많은 금을 얻은 것에 대해서. 네. 이 모든 장면을 구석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존재가 있습니다. 네, 가오나시예요. 네, 가오나시는 이 장면들을 지켜보면서 금이 사람들의 욕구라는 걸 알게 됩니다. 네, 이 장면이 굉장히 중요한 대목인데요. 가오나시가 손에서 금을 막 이렇게 만들어내가지고 그 금을 종업원이 받으니까 그 종업원을 먹어버려요. 삼켜버립니다. 꿀꺽. 예. 그리고 나서 여기 굉장히 중요한 일이 생기는데 가오나시가 갑자기 목소리를 가지게 돼요. 그때까지는 말을 한마디도 안 했었는데 이 종업원 개구리를 삼키고 나서 목소리를 가지게 됩니다. 근데 그 목소리가 바로 그 종업원의 목소리랑 똑같아요. 네, 이건 굉장히 시사적인 거죠. 목소리를 얻은 가오나시는 큰 소리로 외칩니다. 난 배가 고프다. 다 가져와. 네, 외칩니다. 그러면서 금을 막 뿌려요. 네. 자, 가오나시는 타인의 목소리를 빌어서 자신의 것이 된 타인의 욕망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자, 무엇을 가지고 싶어 하는지를 배우는 과정이죠. 네, 욕망도 배웁니다. 욕망도 학습합니다. 치히로의 주변을 맴돌던 가오나시의 막연하고도 얄팍했던 어떤 무정, 형태 없던 욕망이 타자의 힘을 빌리고 형태를 얻어서 비대화되어 가는 거죠. 네, 가오나시가 손을 흔들 때마다 끊임없이 샘솟아나는 금조각, 예, 거기에 흥분하죠. 종업원들은 100년에 한 번 찾아올까 말까 한 손님이라면서 엄청나게 대우를 해줘요. 그리고 다들 있는 거 없는 거 먹을 거를 열심히 내옵니다. 가오나시는 가면 아래에 있는 입으로 그 많은 음식들과 사람들, 종업원들을 다 집어넣어 버리죠. 그러면서 점점 더 비대해져 갑니다. 종업원들은 엄청나게 아양을 떨어요. 네. 그 시점에 센이 나타납니다. 센과 치히로는 동일 인물이죠. 치히로의 이름을 생략해서 센이라고 유바바가 부르기 시작한 것이죠. 네, 이 이름에 대한 얘기는 제가 다음 시간에 조금 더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오나시는 양손 가득히 황금을 수북하게 담아서 치히로에게 내밉니다. 그런데 그녀는 약탕 표찰 때와 마찬가지로 나는 갖고 싶지 않아, 필요 없어 라고 말합니다. 네, 그때 치히로는 상처 입은 하쿠에 대한 걱정으로 가득 차서 다른 것에는 신경 쓸 수 있는 여유도 없는 상태입니다. 손님에 대한 그녀의 무례를 지배인이 와서 사과하죠. 근데 그 지배인조차 가오나시는 삼켜버립니다. 그렇게 불안해 보이고 말도 못하고 말 한마디도 못하고 그렇게 순진하고 투명하고 이랬던 가오나시가 이제는 막 화를 내는 형태로 자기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죠. 예, 난동을 부리는 가오나시를 달래기 위해서 유바바는 치히로를 가오나시 앞으로 다시 불러냅니다. 자, 가오나시가 말하죠. 자, 이거 먹을래? 맛있는데 금을 내어줄까? 센한테만 주기로 마음먹었어. 이리 와, 센. 센은 뭐가 갖고 싶지? 말해봐. 와, 누가 나한테 이렇게 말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그쵸? 네. 근데 센은 묻습니다. 넌 어디서 왔지? 나는 가봐야 할 곳이 있어. 넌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절대 줄 수 없어. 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센이 무엇을 갖고 싶은지가 아니라 센이 가지고 있는 것, 가지고 싶은 것을 가오나시는 줄 수 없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가오나시는 금을 주면 모든 걸 획득할 수 있다는 그 유야의 원리, 자본주의의 원리죠. 그걸 중심으로 해서 세상을 보고 있는데 센의 욕망은 거기에 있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센의 욕망을 가오나시는 읽어내지 못합니다. 네, 가오나시는 점점 움츠러들면서 사미시, 사미시 이렇게 말합니다. 이건 이제 사비시라는 말인데요. 사비시라는 말을 좀 애기처럼 말하는 거예요. 사미시, 사미시. 굉장히 외롭다, 쓸쓸하다, 심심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가지고 싶고 뭔가 가지고 싶은 존재인 센이 자기를 계속 거부하니까 이제 슬프기도 하고 뭐 이런 걸 표현하는 거겠죠. 가오나시는 계속 이렇게 말합니다. 센 가지고 싶어, 센을 가지고 싶어, 센 호시라고 얘기하죠. 그다음 욕심내란 말이야, 가져. 막 욕심내란 말이야, 가져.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오나시는 황금을 마구 쏟아내놓습니다. 와. <laughs> 네, 센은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강의 신에게서 받은 약을 가오나시 입에 밀어넣죠. 사실은 엄마 아빠에게 주려고 했던 거지만 너한테 줄게. 예, 라고 말합니다. 가오나시는 욕망을 가진 자에게 기생합니다. 그러니까 센을 향해서 센 가지고 싶어, 센 호시. 네, 그 다음에 욕심내란 말이야. 이런 말을 하는 거죠. 예. 가오나시는 치히로를 욕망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치히로가 욕망하지 않을 때, 만 유효하죠. 치히로가 욕망하는 순간 치히로도 먹어버릴 수 있는 거죠. 가오나시는 유야의 룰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금으로 유혹하면 뭐든지 다 이렇게 얻을 수 있다는 그 유야의 룰이 있죠. 그 룰을 믿고 있었지만 치히로는 거기에 대해서 단호하게 거절합니다. 우리는 욕망하죠. 그러나 욕망하던 걸 얻는다고 해서 채워지는 것은 아니죠. 아무것도 욕망하지 않는 것은 죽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가오나시는 라깡의 욕망 이론을 구현하는 캐릭터예요. 예. 그래서 투명하고 형태가 없는 가오나시가 금을 욕망하는 유야 사람들을 보면서 금이 그들을 기쁘게 한다는 걸 확신해요. 네. 그래서 이거는 이제 라깡식으로 말하면 거울 단계죠. 상상계라고 하는. 그리고 금을 뿌림으로써 원하는 모든 음식, 사람을 자신 앞으로 다들, 사람이든 음식이든 자기 앞으로 다 끌어모을 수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유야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 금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죠. 결국은 권력을 행사합니다. 돈이면 다 되는 세상을 상징하는 거겠죠. 그래서 그 욕망의 대상이라고 생각했던 것을 얻는 것, 이게 라깡 이론에서는 상징계라고 해요. 예. 하지만 가오나시는 만족하지 못하죠. 한없이 비대해지지만 그 욕심은 점점 더 커지고요. 그래서 그 사미시 사미시 채워지지 않는 구멍도 점점 더 커집니다. 네. 만족을 얻지 못하는 가오나시의 모습, 네, 이게 바로 이제 라깡 이론에서 실재계죠. 네. 만족을 얻지 못하는 가오나시, 예, 결코 대상이 욕망을 채워줄 수 없다는 라깡의 공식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네, 이 과정에서 제가 주목하는 부분이 있는데 바로 말, 언어입니다. 예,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에서 말은 욕망의 시작인 동시에 욕망을 제어하는 장치입니다. 네, 가오나시가 개구리를 먹음으로써 목소리를 얻게 됐다는 얘기를 앞에서 했었죠. 예, 이건 정말 주목할 만한 부분이에요. 가오나시는 자신이 삼킨 목소리, 예, 삼킨 종업원의 목소리를 갖게 되죠. 예, 욕망이라는 것이 처음부터 자신 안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욕망도 배운다는 거죠. 예, 그래서 치히로가 유야를 떠나서 유바바의 언니인 이제 제니바에게 그 제니바의 늪지로 갈 때 가오나시에게 이제 환약을 아까 이제 먹였다고 했는데 그때 이제 환약을 먹입니다. 그래서 환약을 먹고 난 가오나시는 자기가 먹었던 걸 역순으로 거꾸로 다 토해내요. 다 토해냅니다. 그리고 나서 맨 마지막에 처음 삼켰던 개구리를 토해내요. 그리고 나서는 다시 언어를 잃어버립니다. 다시 말이 없어져요. 이건 욕망과 함께 말이 생겨났다가 욕망과 함께 사라진다라는 뜻이죠. 자, 오늘 이야기가 좀 길어졌습니다. 다음 편에는 이 먹는다는 것, 토해낸다는 것에 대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